이혼, 사별, 미혼, 사정은 다 달라도 외로움은 같잖아요. 중년 싱글 남녀에게 이성 친구 또는 재혼 상대를 소개해드립니다. 매주 인터뷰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들면 문자로 연락주세요. 중매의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소개합니다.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대구 남구에 있어요.
아 네. 우리 여사님 몇 년생이신가요?
예, 55년생이요.
55 년생이시고요.
예.
네네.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하나 있어요.
그러면 결혼은 다 시켰어요?
예.
그러면 따님이에요, 아들이에요?
딸이요.
딸인데 시집 갔고.
예.
아이고 홀가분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적적하니까.
<laughs> 맞아요. 우리 여사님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예, 사별했어요.
아 몇 년 되셨어요?
2년 됐어요.
아 2년 됐어요? 이제 슬픔이나 아픔이 쪼끔 가벼워졌을까요?
예. 예.
아이고 우리 여사님은 건강이 어떠세요?
저는 약 먹는 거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어요.
건강 관리를 잘하셨나 봐요.
집안 내리긴 것 같아요. 예.
집안에서도 크게 뭐 병이나 이런 걸로 고생하고 없나 봐요?
예, 아직 없어요.
와 그래요? 여사님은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일까요?
저는요, 여태까지 술을 안 먹었는데, 이제 어쩌다가 음식이 좋을 때 한 잔, 두 잔 먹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여사님 보통은 사람이 좋아서 <laughs> 좋은 사람이랑 있으면 1 잔 2 잔 마시기도 하는데 우리 여사님은 음식이 안주가 좋으면 생각나나 봐요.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음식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리고 뭐 이제 음식을 뭐 고기를 먹는다든가 이랬을 때, 예, 그럴 때 한두 잔 먹어요.
네. 맞아요. 그럴 때는 1-2 잔.
꼭 생각이 나요, 그거는.
맞아요.
예, 그 외에는 잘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아 고기가 있거나 뭐 좀 안주가 좋으면 정말 1 잔 하고 싶기도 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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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또 좋아하는 남자 친구가 생겨서 남자 친구가 "같이 1 잔 하자." 그러면은 1 잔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좋죠.
그쵸?
아마 가면 혼자 먹기보다는 둘이 먹으면 조금 맛이 더 좋겠죠.
아이고 말하면 뭐해요. <laughs> 아 "술이 달다."
<laughs> 예.
그러겠죠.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종교는 있을까요?
없어요.
아 무교시고요.
예.
여사님 키하고 체형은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키는 57이고요.
157.
예, 157이고, 48kg 나가요.
네네. 48 킬로?
예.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해요 정말로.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
있어요. 제 입으로 또 이야기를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맞아. <laughs>
좀 그냥 이쁘다 소리.
아 그래요? 우리가 감안하고 들을게요. 괜찮아요. 한번 "이쁘다."
예.
소리?
얼굴이 밝다.
좀 그 인상이 좋고 밝다.
인상이 좋다. 이런 거. 예.
어 그래요? 우리 여사님 본인 성격은 어떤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소심하기도 하고 또 분위기에 따라서 또 명랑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양면성이 있다.
예.
그러면 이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는 해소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냥 여행 같은 거는 가요.
아, 그래요? 여행 갈 때 혼자도 잘 여행 가세요?
저는 혼자도 잘 다녀요.
아, 그래요?
예, 저는 혼자도 잘 다니는데 다만 뭐냐 하면은 시골이 그리워요.
네. 아, 그래요?
시골이 그리워서 제가 뭐 일단 뭐 시골에 갈라 하니까 또 뭐 집도 지어야 되고 이런 게 또 능력도 안 되고 하니까 그래서 이런 자연인이라든가 뭐 시골에 농사짓는 사람 내가 농사를 짓는다는 게 아니고 그냥 줄기로 댕기는 정도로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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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자연인 생활도 괜찮고 시골에서 농사짓는 분도 계시는데 여사님은 농사를 뭐 많이 짓거나 그렇게 못하니까 그런 분이라도 못해도
예. 예. 그런 거는 할 줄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정도.
시골 생활이나 그런 정서는 여사님 정서는 시골 생활을 좋아하는 그런 거네요.
예. 할 줄도 모르면서 그게 그렇게 그리워요.
네. 아, 그렇게 그리워요?
그래서 제가 뭐 올해도 저쪽에 뭐 강원도 뭐 저런 데 가 가지고 막 나무 일 좀 해 주고 오고 그랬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하도 그리워서.
아이고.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여행 가서는 인제 그렇게 했는데 그렇다고 뚜렷하게 뭐 내가 뭐 어느 시골에 뭐 내 아는 사람이 있어 가지고 그 집에 가서 좀 일을 해 준다 이거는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좀 이래 좀 아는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뭐 거기 가서 일을 한다는 게 아니고 나는 일을 그래 안 해봐 가지고 잘 모르고 인제 따라다니는 거, 즐기는 거 고런 거 하고 싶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래도 시골 생활을 좀 좋아하고 경험하고 싶고 살아보고 싶고 하면 시골에서 선생님이나 이렇게 하면 여사님 심부름 정도 하고 같이 거들어 주기도 하고 그런 생활은 좋아는 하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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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지금 신청하는 거예요. 사람 있는 데 가서 그 "내가 이 시골에 와서 좀 같이 좀 살까요?" 이렇게 말을 못 하잖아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통해서 좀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좋겠다.'
음. 아, 소개받고 싶어서.
싶어서 신청을 하는 게거든요.
아, 그러면 시골 생활 하시거나 전원 생활을 하시거나 농사짓고 계시는 분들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너무 농사만 진 사람 그런 거 말고요.
네네. 네네.
좀 자연인 쪽으로 좀 이렇게 사는 그런 그런 분.
아. 농사를 꼭 많이 지은 그런 분보다가 자연인처럼 그냥 자연을 즐기고 싶으신 거네요.
예. 예예. 예예예. 예예.
아, 그래요. 자연을 즐기고 싶으신 거고. 그러면 여사님은 생각해 놓은 지역이 있는 건 아니고 지방 어디든 상관이 없는 건가요?
음.
지역 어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우리 여사님 성격은 그런 좀 시골 정서에도 잘 맞을 수도 있는 그런 수더분한 성격일 수도 있겠어요. 자연인 생활을 좋아하면 푸근하고 까탈스럽지 않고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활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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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그거 왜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런 데가 들어가고 싶어서. 또 여자가 뭐 그냥 또 뭐 그런 데 못 들어가잖아요, 여자 혼자.
그렇죠. 혼자는 좀 그렇죠.
예. 여자는 혼자 못 들어가고 이러니까.
맞아요.
예.
왜 그렇게 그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 봤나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잠깐 자랐어요. 잠깐 자랐는데 어렸을 때 그때는 없는 시절이어서 할머니들을 많이 따라다녔어요.
네. 아, 그래요?
예. 할머니들을 많이 따라다니고 그런 게 그립고 아 왠지 그렇게 그게 그래 좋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사랑에 빠지면 어떤 사람이 돼요?
사랑에 빠지면은 좀 제가 보면 좀 이렇게 헤어나지는 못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1 번 빠지면 <laughs> 깊게 빠지나 봐요?
음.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은 한 사람 알면 좀 깊게 빠져서 다른 게 좀 눈에 잘 안 들어오고 무섭긴 해요, 그렇게 될까 봐?
무섭기는 해요. 예. 예.
어렸을 때 혹시 그래 본 경험이 있어요?
어렸을 때 있었죠.
아이고, 맞아. 어렸을 때 우리 다 있어요.
예.
말 안 해서 그렇지.
연애할 적에 좀 그런 면이 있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너무 빠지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별이나 이렇게 하게 되면 너무 가슴 아플 것 같기는 해요.
너무 가슴 아파요.
너무 힘들 것 같긴 해요.
저는 그런 거를 참 가슴 아파해요.
아이고, 우리 여사님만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거는 남자든 여자든 가슴 아프고 힘든 건 다 똑같이 힘든 것 같아요, 이별의 아픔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 이상형은 어떤 분이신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해 보실까요?
좀 정이 있는 사람이면 될 것 같아요. 서로 잘 마음을 맞추는 사람.
그러면 나이 차이는 여사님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위로 5 정도.
밑으로는요?
밑으로는 3살 정도.
아, 그러면 위로는 5, 밑으로는 3살 정도 차이 났으면 좋겠다.
예.
네네. 그러면 우리 여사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은 그냥 놀고 있어요.
그러면 여사님은 지금 생활은 뭘로 하고 계세요? 연금이 나오는 게 있어요?
뭐 연금은 안 나오고요. 과거에 벌어 놨던 거 갖고 쓰고 있어요.
있는 돈 조금씩 쓰고 계시고.
예. 예.
그러면 여사님 경제적인 부분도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
경제적인 문제는 그냥 제 먹을 거는 돼요.
여사님 생활할 거는 되니까 선생님도 선생님 생활할 거 정도 좀 자연인 생활을 이미 하고 있거나 뭐 계획하는 분도 그거 가능한 정도만 되면 되겠네요.
예. 음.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자연인 하는 그런 분들이 연락 주신다면은 또 서로가 잘 보고 맞고 하면은 뒷바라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저하고 비슷한 생각이 있는 분이라면은 연락 좀 많이 주세요.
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 신으로
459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